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오늘은 누워서 하는 골반 교정을 통해서 골반이 수평이 맞게 되고 편안해지면 아래로는 고관절, 무릎, 발목까지 또 허리 요통이 사라지고요. 그리고 위로는 어깨가 편안해집니다. 자, 우리 몸의 중심의 축이 되는 이 골반을 바로잡아서 통증에서도 해방되고 이 내장기관이 최적화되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독소가 빠져나가고 다이어트까지 되는 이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자리에 편하게 눕습니다. 두 다리 무릎 구부려서 발을 모아서 붙여보세요. 양팔은 수평이 되도록 합니다. 자, 이제 내 무릎을 바닥 가까이 쭉 내려보세요. 벌어질 수 있는 만큼 그대로 올렸다가 무릎 내리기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발바닥을 붙이고 무릎을 좌우로 벌려봅니다. 양손은 가슴 앞에 합장하고 합장 합쪽 운동으로 팔과 다리를 쭉 뻗었다가 모아주시는 거예요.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다리를 결과부자를 만들어 보실 건데요. 가능하신 분은 오른발을 들어서 허벅지 가장 위쪽에 발등이 닿게 놓고 반대쪽 발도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도록 놓으시는 건데요. 이게 힘드실 경우에는 그대로 발목만 교차해서 무릎을 잡으시면 되세요. 양손 무릎을 잡고 마시며 내 몸쪽으로 다리를 최대한 당겨봅니다. 자, 만세하면서 무릎 바닥 쪽으로 80% 정도 내려놓습니다. 자, 이때 다리가 많이 안 내려가도 괜찮아요. 할 수 있는 만큼 10번. 하나, 둘, 발목 교차시킨 경우에는 무릎을 내릴 때 최대한 바닥 쪽으로 내리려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리를 풀고 팔과 다리 편하게 쉽니다. 자, 이제 무릎 구부려서 다리 어깨 넓이가 되도록 놓아주세요. 양팔은 수평이 되도록 합니다. 양 무릎을 오른쪽으로 내릴 수 있는 만큼 올렸다가 반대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다리를 붙여서 직각이 되도록 놓아주고 양손 주먹 쥐어서 위로 뻗어줍니다. 팔과 다리가 반대쪽으로 내려가면서 올렸다가 양손 간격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내렸다가 무릎은 딱 붙여보세요. 올려줍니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내려놓고 팔과 다리를 풀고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자, 그대로 두 팔을 만세하고 뻗어줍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가 되고 오른손과 왼발을 들어서 터치해보세요. 왼손과 오른발을 들어서 터치하고, 잘 되시는 분은 머리를 든 채로 공중에서 팔과 다리 닿지 않도록 합니다. 그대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고 편안하게 휴식합니다.
자, 그대로 어깨 넓이가 되도록 두 다리 벌려주고 무릎 구부려 세워줍니다. 다음은 엄지가 가운데 가도록 주먹을 쥐어서 양팔은 수평이 되거나 30도가 되도록 팔을 놓아주세요. 각도는 편안한 각도에서 놓아주고 브릿지 자세입니다. 10번 합니다. 힙을 올리면서 손을 돌돌돌 말아서 위쪽으로 아래로 스르르 내려놓고 하나, 둘, 셋, 어깨도 시원하고 넷, 허리도 강화되고 다섯, 힙도 빵빵해집니다. 여섯, 일곱, 허벅지도 단단해져요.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시면 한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한 세트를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두 다리 모으고 무릎 붙여서 무릎 벌리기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벌린 채로 합장 합쪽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결과 부자를 하고 발을 들어서 다리 만들어줍니다. 힘드신 경우는 발목을 교차시키고 무릎을 잡고 당기고 만세하면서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두 다리 풀고 무릎을 어깨 넓이로 구부려 세워주고 양팔은 수평이 됩니다. 바닥으로 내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다리 직각이 되고 팔은 쭉 뻗어주고 팔과 다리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과 다리 편하게 내려놓고 두 팔을 만세하고 뻗어줍니다. 손과 발 터치, 머리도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자, 이제 브릿지 자세를 합니다. 두 다리 어깨 넓이가 되고 주먹을 쥐고 힙을 올리면서 손을 돌돌돌 말아서 위쪽으로 아래로 스르르 내려놓고 하나, 둘, 셋, 어깨도 시원하고 넷, 허리도 강화되고 다섯, 힙도 빵빵해집니다. 여섯, 일곱, 허벅지도 단단해져요. 여덟, 아홉, 열. 팔과 다리를 내려놓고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 이 동작을 반복하시면서 매일매일 건강한 골반을 유지하세요. 무릎과 허리 통증, 목 어깨 통증으로부터 해방이 됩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꾸준히 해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